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찌 보면 이 강의는 초보자들을 위한 강의이기 때문에 사혈을 이렇게 처음 하시는 분들이 실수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본 교육보다는 여러분들이 시행착오를 겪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방법으로 이 사혈요법을 접근해 나가야 시행착오를 적게 겪으면서 안전하게 이제 사혈을 할 수 있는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할까 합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이 공부를 다 배우려고 하면 적어도 한 200시간 정도는, 그러니까 제 공부가 사혈요법이 한 200시간 분량 되고 처방학이 한 200시간 정도 분량이 되는데, 이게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이걸 다 듣고 사혈하기는 좀 힘들거든요. 근데 막상 부항기를 들고 사혈을 해보면은 여기도 해보고 싶고 저기도 해보고 싶고 마음이 누구나 그런 마음을 안 가질 수가 없어요. 누구나 다 겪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런 걸 겪더라도 부작용을 안 나게 하면서 사혈하는 게 안전사혈요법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면 이 심천 생리학은 자연에 이렇게 섭리, 이치법을 이렇게 공부한 거기 때문에 일정한 공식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하는 얘기는 30년 전에 강의한 내용이나 지금 강의한 내용이나 제가 원고가 없이 강의를 해도 모든 멘트가 다 똑같습니다. 이게 왜 똑같냐고 하면 일정 생리 공식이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러면 이 공식이라고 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꼭 염두에 두고, 이 사혈요법을 배우면 제 얘기를 들으면 쉬워요. 그래 제 언어를 갖다가 모든 걸 외우려고 하면 여러분들이 힘이 들어도 어떤 논리를 설명하기 위해서 저런 표현을 쓸까, 이 부분을 머릿속에다 꼭 참고하시고 들으라는 거예요. 우리가 사혈하면 우리는 우리 몸속에 어혈을 빼내는 거지만, 어혈을 빼내든 생혈을 빼내든 피가 부족한 혈액의 농도가 어혈이 빠져나온 양만큼 기존의 혈액의 농도가 묽어지는 거는 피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누구나 다 조혈 기능이 있기 때문에 헌혈을 해도 살아요. 그럼 우리가 어느 정도까지 이렇게 빼도 안전한가? 이제 이거를 여러분들이 이해하면 되면, 지난번 그 강의에서도 일주일에 한 번 사혈을 한 양을 300cc 정도를 기준해 가지고 그냥 막 웬만하면 빼도 약 5회 내지 6회 정도는 빼도 무방하다 그랬어요. 근데 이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셔야 돼요. 이제 우리는 혈액이 부족함으로써 나타날 수 있는 합병증을 제일 이렇게 두려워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어떻게 이해하느냐, 이것이 여러분들이 이 사혈요법을 폭넓게 이렇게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이 되기도 해요. 그러면 어떻게 정하냐면, 피부적이 제일 두렵다고 하면 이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은 피부족이 금방 올 사람과 웬만큼 빼도 부족이 안 올 사람을 금방 읽어낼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초보자들은 아직 그런 걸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 모르는 상태에서는 어떤 사람이 피부족이 빨리 올 건가, 이 정의를 얼른 알으면 돼요. 여러분들이 사혈하기 전에 빈혈이 있다 하면 뭐 어때요? 이미 사혈하기 전에 빈혈이 있다고 하는 것은 조혈 기능이 상당 부분 망가졌다 이 얘기가 돼요. 또 반대로 우리가 헤모글로빈 수치가 12.5에서 약 14까지가 정상인데 막 15, 6, 심지어 막 그거 뭐 10배, 20배 되는 사람들이 가끔 있어요. 그럼 이런 사람들은 헤모글로빈 수치, 철분 수치가 높으니까 이건 조혈 기능이 왕성하냐? 심천 생리학에서는 그게 아니에요. 오히려 헤모글로빈 수치가 15 이상 비정상적으로 높은 것도 오히려 조혈 기능이 망가졌다 이렇게 정의를 해요. 근데 이 부분을 설명하려고 하면 또 나름대로 이 생리치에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오늘 이렇게 20, 30분 강의에서는 이렇게 진도가 나가려고 하면은 그냥 여러분들은 그냥 하지 말라는 거 하지 말고 <laughs> 하라는 것만 하면 돼요. 그다음 피부족이 쉽게 올 사람 정의됐죠. 이미 빈혈이 있는 사람, 헤모글로빈 수치가 비정상적으로 높은 사람은 이걸 바로 가상철이라고 그러거든요. 이 사람도 이미 조혈 기능이 망가진 사람이다. 그래 이제 이런 사람이 주의를 해야 돼요. 그런데 사실 따지고 보면 조혈 기능이 망가진 사람은 이미 병이 깊은 사람인데 이런 사람들이 또 많이 합병증을 많이 가지고 있고 아파요. 그럼 이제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할 거냐? 이것도 먼저 정리하고 넘어가야 되죠. 그러면 우리 병이 웬만큼 깊다고 해도 일부의 조혈 기능은 웬만큼 남아 있거든요. 그러면 이런 사람들은 처음에 시작할 때 내가 예를 들어서 갑자기 내가 심장마비로 따끔따끔하고 금방 쓰러져서 내가 죽을 것 같아. 근데 심장마비 일어나면 5분 넘어가면 소생할 가능성이 없어요. 또 지금 뇌경색으로 피실피실 쓰러져요. 내가 지금 뇌경색이 온다는 걸 알아요. 근데 이거 바로 빼면은 어혈만 나오면 저녁에 빼면 아침에 멀쩡하니 일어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를 갖다가 이제 3, 4일 지나가지고 빼려고 하면은 그 다음에는 어혈이 안 나오면 이걸 오래 끌어서 몇 년 끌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이런 것들을 어떻게 이해하면 되느냐 하는 게 관건이거든요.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이 공부를 다 배우려고 하면 한 200시간 정도를 사혈요법만도 이제 기초에서 우리가 안전사혈을 할 수 있는데, 그거 다 듣고 지금 내가 당장 이렇게 응급 상황이 있는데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되느냐. 자, 때 일주일 간격으로 300에서 500을 5회 내지 6회는 빼도 무방하다 이렇게 지금 설명을 했어요. 그러면 위급할 적에는 5회 내지 일주일 간격으로 5회 내지 6회만 빼도 급한 하망은 면합니다.
쉽게 얘기해서 갑자기 심장마비로 돌연사할 위험이 있는 사람 5번, 30번만 딱 두 군데 혈만, 두 군데 혈에서만 한 300cc씩 한 5회 내지 6회는 빼도 일주일 간격으로요. 일주일 간격인데 이제 아주 위급할 적에는 4일 간격, 5일 간격으로 빼도 괜찮습니다. 병이 이렇게 위급할 적에는요. 그러면 5회 내지 6회 정도 이렇게 빼면은 이미 위급 상황은 넘겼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는 어때요? 그 뒤에 계속 빼면은 왜 그걸 계속 못 빼게 하느냐는 이유는 피가 부족함으로써 오는 합병증을 예방하기 위해서 더 이상 길게 못하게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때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우선 급한 걸 내 몸에 있는 급한 불을 꺼놓고 전문적으로 강사 교육을 마친 사람한테 제대로 배우면서 해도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염두에 두고 피부족에 대해서 너무 피부족을 두려워해서 조금 조금 하다 보면 광란의 약지로 간다고, 지금 코로나하고 똑같지요. 이미 와가지고 걸리면 뭐 열흘 만에, 3일 만에, 일주일 만에 죽어버리는데 1년, 2년 걸려가지고 그거 만든다고 하는 거나 이거나 똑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이 사혈요법을 제대로 이해하면 이제 위급할 때 응급처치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이 응급처치할 때 우리가 응급사혈로서 할 때 정의는 이제 큰 틀로 보면 일주일에 한 번을 빼는 기준으로 해서 300cc 정도 5회 내지 6회는 빼도 무방하다. 그런데 아주 위급할 적에는 3일만 해도 4일만 해도 5일만 해도 뺄 수 있다. 그럼 이렇게 빼면은 우리가 헤모글로빈 수치가 떨어지는 건 피할 수 없겠죠. 근데 헤모글로빈 수치가 떨어진 거는 여러분들이 철분제를 맞아도 보충을 할 수 있지만 뇌경색으로 떨어져서 의식을 잃어서 이것이 병이 깊어지면 몇 년을 끌 수가 있어요. 몇 년 끌어서 고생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얼른 빼서 회복되고 피 부족한 거는 철분제 맞고 보사의 균형 맞춰서 이걸 잡아놓는 게 낫지, 그 피부족에 대한 그 두려움 때문에 그걸 안 빼고 고통받는 것보다는 차라리 중풍으로 몇 년 누워있는 것보다는 빼고 철분제 맞는 게 낫지 않냐. 그러고서는 한 5, 6회 정도 빼면은 이미 어느 정도 급한 불은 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제대로 강사 교육을 마친 사람한테 정식 교육을 받아서 안전사혈요법으로 보사의 균형을 맞추면서 사혈할 수 있다. 그러면 어때요? 응급사혈의 이치는 알았죠? 그러면 이제 이 규정은 똑같아요. 그러면 이제 사혈을 순서를 정할 때 어디를 먼저 빼고 어디를 나중에 빼느냐, 이것이 이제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면 이 부분도 일정한 공식이 있어요. 그럼 이제 심천 생리학을 기준하면 뇌경색이나 뇌출혈로 쓰러진 사람은 금방 죽진 않아요. 다시 회복시킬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많지만 심장마비는 갑자기 심장마비로 쓰러지면 5분 이내에 회생시키지 못하면 돌이킬 수가 없거든요. 그러면 제 simcheon 생리학에서 보면 뇌경색이나 뇌출혈보다 암보다 백혈병보다 심부전증보다 가장 무서워하는 병이 바로 심장마비다. 심장질환이다. 그래서 항상 예를 들어 보통 고지혈증이나 당뇨, 고혈압 있는 사람이 심장질환을 동시에 갖고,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우리 몸에 어떤 병이 올라가면은 혈관이 대부분 70%, 80% 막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가지 병만 있는 게 아니고 보통 5가지, 6가지 기저질환들은 누구나 다 동시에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면 뇌경색의 위험도 있고 심장도 평소에 조금 올라가면 가슴이 답답한다든가 두근거리든가 어떤 데 심장이 불규칙하게 뛴다든가 이제 이런 사람들은 갑자기 심장마비로 돌연사할 위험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럴 때는 1순위로 잡는 게 일단 5번, 30번을 1순위로 한다. 근데 이제 5번을 뺄 적에는 사혈하는데 그 자리 잡기 그 설명에 나와 보면은 처음부터 압을 강하게 걸지 말고 약하게 걸고 어혈이 안 나오는 상태에서는 압을 오래 걸어두지 말라는 주의점이 있어. 이거 설명하려면 길어지니까 그거는 이제 또 다른 데서 이렇게 보강해서 하면 되거든요. 5번, 30번에서 약 300g씩 한 5회 내지 6회만 빼도 여러분들 숨쉬기가 나올 거고 걸어보면 봤을 때 호흡이 달라질 겁니다. 그 다음에 자꾸 이렇게 머리 특히 현기증이 나고 이렇게 쓰러지려고 그래요. 근데 여러분들 요즘 TV 보면은 혈액 속에 산소 포화도라고 하는 걸 상당히 중요하게 여기죠. 그래서 이 산소 포화도라고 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이해할 때 두 가지로 이해하면 좋아요. 두 가지는 어떤 개념으로 이해하느냐면, 하나는 신장과 간이 피를 여과하는 기능이 망가져서 혈액 속에 산도가 높아질수록 피 속에 이제 산도가 높아진다는 건 혈액이 오염될수록 피 속에 산소 포화도가 떨어집니다. 요 한 부분이 있고, 또 피가 맑던 오염됐던 혈관이 막힌 데는 혈액이 갈 수 없고 산소는 혈액을 통해서만 운반이 가능해요. 그럼 어때요? 혈관이 100이 정상인데 한 60% 막혀버리면 혈액이 40%밖에 공급이 안 된다고 하면은 산소 공급 능력은 어떨까요? 40%밖에 안 되겠죠. 그러면 혈관이 막혀도 뇌 속에 산소 부족이 적게 올 수도 있고, 혈액이 너무 오염돼서 근본적으로 피 자체에서 산소가 부족해도 우리가 두통이나 현기증이나 이런 게 올 수 있다. 그래서 뇌경색이나 뇌출혈이나 이제 이런 것들이 올 사람들이 예고 없이 올까요? 제가 보면 반드시 예고편을 보여줍니다. 우리 몸에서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너 조심하고 사전에 조치해라 하고 보여주는데 생리치를 공부하지 않으면 그걸 무시해버리기 때문에 갑자기 뇌출혈로 쓰러졌니 갑자기 뇌경색으로 쓰러졌냐는 거지, 예고편은 항상 보여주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간단하게 하는 거는 갑자기 뒤에 9번과 53번 혈이 있는 데 있죠. 여기에서 열감이 나면서 뒷목이 무겁고 뒤에서 이렇게 열감이, 이렇게 이게 말하자면 염증이 생기기 전에 그 종기가 나기 전에 열이 나듯이 이렇게 열감이 후끈후끈 나면 아, 이거 갑자기 뇌출혈로 쓰러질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사람들은 실험해 볼 수가 있어요. 어떤 부분을 실험해 보냐고 하면 31번 혈 이름이 발바닥인데, 그 용천혈 이런 데가 31번 혈인데 여기 혈 이름이 보면은 중풍혈이라고 써놨어요. 근데 사혈을 하라고 하면 맨 꼬바리로 빼라고 해요. 혈 이름은 중풍혈인데요. 근데 제 입장에서 혈 이름을 줄 적에는 반드시 어떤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뜻이 있다는 거죠. 혈 이름을 줄 적에는요. 거기에다가 왜 엉뚱하니 거기를 갖다가 중풍혈이라 이렇게 혈 이름을 붙여놨냐고 하면은 고혈압이 있고 중풍으로 뇌출혈로 곧 쓰러질 위험성이 높은 사람을 그 31번 혈을 사혈침으로 이렇게 찔러보면 뇌출혈 위험이 없는 사람에 비해서 통증이 3배, 4배 강하게 옵니다. 그런데 고혈압이 있고 뒷목에서 이렇게 열감이 나던 사람이 6번, 9번, 1번, 1번을 사혈을 해서 8번까지 사혈을 해서 뇌출혈의 위험이 없어진 다음에 똑같은 혈을 침으로 찔러보면 또 통증이 3분의 1로 줄어요. 그래서 자기가 중풍의 위험이 있나 없나 실험해 보려고 하면 거기를 찔러봐라 하는 의미로 31번 혈을 중풍혈이다, 이렇게 혈 이름을 줬어요. 그러면은 뇌출혈로 쓰러지는 거는 이미 알겠어요. 그러면 이 공부를 배워서 여러분들이 미리 안다고 그러면은 뒷목에서 열이 후끈후끈 나면 아, 또 그러고 나니까 아, 또 실험 한번 해볼까? 31번 중풍혈을 탁탁 찔러보니까 통증이 엄청 막 전기로 지지는 통증이 와요. 이런 사람들 몇 개월 안에 뇌출혈로 쓰러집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을 우리가 미리 알았다고 하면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없어요? 있다는 거죠. 제 이론은요. 쉽게 얘기해서 이런 거는 뇌의 압력이 혈액이 앞에서 빠져나가지 못하는데 뒤에서 계속 밀어붙이니까 거기서 압력이 쌓였고 피의 유속이 느리면 거기가 산소 부족이 오고 산소 부족이 오면은 면역 기능이 떨어지면 거기서 필요 없는 염증이 생기기 전에 열나는 그런 열감이 발생하거든요. 그러면 이런 사람들은 쉽게 얘기해서 6번, 9번, 1번, 8번 여기를 갖다가 빼주면은 뇌출혈의 위험은 없어졌어요. 그러면 이것이 없어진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31번 중풍혈을 사혈해보면 된다, 이 뜻이거든요. 그러면 뇌출혈에 대해서는 내가 곧 쓰러질까 안 쓰러질까 이제 알 수가 있죠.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뇌경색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은 우리가 기억력이 자꾸 떨어지는 거나 가끔 이게 현기증이 난다든가 이제 이런 게 없고 또 어떤 자꾸 이제 깜빡깜빡 하는 거예요. 그걸 뭐라고 그러지? 깜빡깜빡 하는 게? 네, 건망증. 건망증이 이제 심해지고 또 갑자기 손이나 이렇게 자기 몸을 봐서 우리 뇌는 좌뇌는 우를 관장하고 우뇌는 좌를 관장하기 때문에 뇌파가 뇌에서 이제 뇌 쪽으로 들어가는 혈관이 막혀서 뇌가 그 뇌파를 보내주는 기능이 약해지면 한쪽만 깨서 손이 저리다든가 붓는다든가 아니면 정상이 아닌 저기들이 나타나요. 또 자세히 얼굴을 보면 얼굴이 한쪽으로 이렇게 비정상적으로 많이 드러나는 현상이 나면 이미 뇌혈관이 막힌다. 그러니까 뇌경색이라고 하는 이 질병은 뇌혈관이 막히지 않고는 올 수 없는 병이에요. 그러면 뇌경색과 뇌출혈의 차이점은 뭐냐고 하면 뇌 쪽으로 들어가는 입구가 막히면 뇌경색이 오는 거고 뇌를 거쳐서 나가는 쪽이 막히면 뇌출혈이 와요. 그러면 뇌경색이 올라고 하면은 이미 어떤 중에 자기 얼굴을 한번 몸을 이렇게 반으로 나눠서 한쪽만 감각이 떨어진다든가 몸이 붓는다든가 냉하든가 이러면 이미 뇌경색이 시작됐다. 또 건망증이 심해지면 뇌경색이 됐다. 그리고 갑자기 하품이 많이 나온다. 아, 이러면 이제 초읽기다. 초읽기에 들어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런 뇌경색은 예방의 2단계에서 사혈해주면 뇌경색 절대 오라고 해도 못 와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느냐? 이럴 때는 이제 사혈의 순서가 있거든요. 9번, 53번이 1순위, 1번이 2순위, 6번하고 8번은 재발하지 말라고 근본 원인치료 사혈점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주면 뇌경색 그거 안 맞으면 돼요. 그러면 뇌경색 하면은 뇌경색하고 우리가 치매 일상적으로 보면 좀 두렵죠. 근데 치매가 됐든 뇌경색이 됐든 뇌출혈이 됐든 뇌혈관이 막히지 않고는 근본적으로 그 병이 우리 인체가 올 수가 없다는 거예요. 다만 혈관이 뇌 쪽으로 들어가는 입구가 막히면 뇌경색과 치매 이런 쪽으로 나타나고, 뇌를 거쳐서 나가는 쪽, 1번 쪽이 막히면은 뇌출혈이 발생한다. 그러니까 뇌혈관이 막히는 거는 <laughs> 들어가는 쪽이 막혔냐 나가는 쪽이 막혔냐 이 차이점밖에 없죠. 그래서 뇌경색일 적에는 9번 53번이 1순위고 1번이 2순위, 또 거기다 효과를 살려면 17번까지 1번 17번을 2순위로 하고 6번 8번은 재발하지 말라고. 그럼 왜 재발하지 말라고 해놓냐고 하면 제 정의는 그러거든요. 우리가 어떤 병이든지 한 번 치료가 되면은 짧게는 5년이고 평균적으로 10년, 20년은 같은 병이 안 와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현대의학을 생각하면 어떻게 치료하고 같은 병이 한 번 치료가 되면 10년, 20년 약을 먹지 않고도 같이 쉽게 재발이 않느냐. 그러면 제가 이렇게 반문해 볼게요. 뇌출혈과 뇌경색이 아니면 또 심장질환이 혈관이 막히지 않고는 올 수 없는 병인데 혈관이 과연 어혈 없이 막힐 수 있을까요? 어혈이 바로 혈전인데 혈액 속의 지방단백질이 응고된 게 혈전이고 바로 어혈인데 지방단백질은 산과 화학 반응을 일으키면 응고가 되어 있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이미 응고돼서 혈관을 막고 있는 거는 빼내면 되지만 빼낸 게 다시 안 막히려고 하면 새로운 어혈이 만들어지는 거를 중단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뭐냐? 원인 치료고 바로 8번이 근본 원인 치료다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심천생리학은 잘 보면 어떤 병도 결과 치료와 원인 치료가 있는데 원인 치료에 들어가면 항상 8번이 기본으로 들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점을 여러분들이 이제 이해하면서 이제 살다 보면 심장마비 돌연 위험성이 있으면 어때요? 일단 5번 30분만 5, 6회 빼라. 아, 내가 지금 갑자기 하품이 이렇게 많이 나오네. 그러면 어때요? 이거는 뇌경색이 임박했다 소리죠? 예. 그럼 이럴 때도 쉽게 얘기하면 5, 6회는 빼도 괜찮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뒷골이 뒷목 있는 데서 열감이 나고 이렇게 압력이 채이는 느낌 나요. 머릿속에서 이렇게 열이, 뇌 압력이 이렇게 높아지는 느낌 나면 아, 이거 곧 뇌출혈이 일어나겠구나. 그래서 저도 이것도 이게 설명하려고 하면 제가 시간이 나면은 심장마비는 왜 오는가, 뇌경색은 왜 오는가, 뇌출혈이 왜 오는가, 학자들이, 대학 교수들이 인정받게끔 충분히 설명하고 이 일을 30년을 넘게 했어요. 그래서 이게 얼마든지 예방이 가능하다는 거 여러분들이 꼭 아시고, 또 그러고 여러분들이 일상적으로 이렇게 살다 보면 주부습진으로 손바닥 가려워가지고 물만 만지려고 하면은 고무장갑 끼고 불편한 사람들 많거든요. 이거 약 먹는다고 쉽게 되던가요? 잘 안 되죠. 그거 22번하고 52번 빼보세요. 저녁에 빼서 어혈 나오면 아침이 괜찮을 겁니다. 무좀 같은 거. 그래서 이 심천 생리학은 여러분들이 잘 배우면 어느 부위를 빼도 혈점을 응급사혈할 적에는 두 군데만 혈점을 잡아서 두 군데에서 약 300g을 빼서 일주일 간격으로 우리가 포괄적으로 잡아서 저기는 5회 내지 6회까지는 빼도 무방하다. 그러면 급한 불은 이렇게 빼서 크고, 여러분들이 나도 내 몸을 한번 보링해서 한번 실제 건강하게 한번 살아보겠다. 그래서 제가 이게 통상적으로 해보면 어혈이 잘 나오는 사람들은 완전히 사혈 마치는데 한 1년 정도 걸리고, 그러니까 제가 사혈해보면 한 70% 정도는 1년만 사혈하면 몸이 확 바뀌어요. 그리고 한 20%, 한 25% 정도는 1년 6개월 정도 걸리고, 아주 이제 병이 심한 사람들은 한 1, 2% 정도는 그 2년을 이렇게 사혈하는, 끊는 사람들이 종종 있어요. 제가 30년 동안 이 일을 하면서 이렇게 주 통계를 내보면은 이게 일정으로 이렇게 통계 수치가 어느 정도 이렇게 잡히거든요. 그러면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기본 사혈 다 하고 나서 아픈 데를 하려고 하면 이미 때가 늦어서 위험 상황에 처할 수 있는데, 응급사혈을 할 적에는 항상 5회 내지 6회를 하고 헤모글로빈 수치도 한번 체크해보고, 그걸 사혈을 길게 하고 싶으면 보사의 균형 맞추는 거나 근본 원인 사혈이나 이 피부족들이 왜 오는가 하는 점들을 여러분들이 이 교육을 다 받고 나면 안전사혈을 할 수가 있거든요. 또 제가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은 여러분들 또 의문도 갈 거예요. 뇌경색도 치료가 되고 자폐증도 치료가 되고 뇌결핵도 치료가 되고 뇌출혈도 치료가 된다고 하는데 과연 그게 사혈을 해준다고 치료가 될 거냐? 저는 이 부분에서 현대 의사들이 내 설명을 들으면 아, 저렇게 하다 나서면 어쩔까 두려울 겁니다. 제가 보면 그래요. 저는 이게 이제 어혈이 우리가 혈관이 막힌 데는 몸 아니고 우리가 외부에서 빼기 때문에 100% 혈관이 뚫리진 않거든요. 그렇지만 내가 시키는 대로 그대로 하면은 100명 하면 최소한도 93명 이상은 뚫립니다. 지금까지 30년 동안 해보면은요. 그러니까 적어도 93% 이상은 충분한 효과를 본다는 거죠. 그러면 이런 것들이 어떻게 현재 그 난치병이라고 하는 병들에 대해서 이렇게 많은 부분을 이렇게 사혈해서 전 세계인들이 이렇게 사혈하게 만들었을까? 그 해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우리 인체 각 장기, 기관, 조직 이런 세포들이 종류가 다 달라도 숲의 나무 종류만큼 세포의 가지수가 많아도 살아있는 세포는 일정 수명이 있고, 일정 수명이 있다고 하는 것은 끊임없이 세포 분열을 통해서 자식세포는 남겨놓고 부모는 녹아서 없어지고, 그 자식세포가 45일에서 80일을 살면 또 세포 분열을 통해서 자식은 남겨놓고 부모는 녹아서 없어지고, 이게 끊임없이 반복되는 게 삶의 생리 이치거든요. 그럼 이걸 기준한다고 하면 인체 세포의 종류가 아무리 우리가 1000가지 10,000가지로 분류가 했다고 하더라도 모든 세포는 살아있는 생명체는 세포 분열을 다 한다, 이렇게 하면 돼요. 근데 우리가 치료라고 하는 정의는 뭐냐? 병들고 노후 수면세포는 세포 분열을 통해서 떨어져 나가고 새로 분열된 건강한 자식세포가 부모 역할을 대신하게 해주는 게 이게 재생복원 완치고, 이러한 치료 변화가 일어나야만이 한번 치료가 되면 짧게는 5년, 10년, 20년 같은 병이 재발하지 않는 치료 효능이 나타나지. 지금 지구상에 있는 모든 치료 방법들이 과연 세포가 분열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주는 효능이 얼마나 있을까 하고 여러분들이 한번 따져본다고 하면, 심천 생리학이 100이라고 한다고 하면 기존에 있는 지구상에 있는 학문 모두를 다 합한다고 해도 3% 이상은 뛰어넘지 못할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30년 전에도 기존의 동양의학이나 서양의학이나 지금의 우리 인체를 진단하고 치료하는 그 방법이 그 고정관념을 버리지 못하면 앞으로 1000년이 가도 심천 생리학의 치료 효능을 뛰어넘진 못할 것이다 하는 얘기를 괜히 한 게 아니거든요. 여러분들 아무리 좋은 약을 만들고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혈관이 막히면 세포까지 공급 안 됩니다. 그럼 세포 분열이 안 일어나요. 그러면 재생복원이 어떻게 돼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먹고 있는 약이 과연 우리 몸속에 어혈을 만들어지지 않게 하는 효능이 얼마나 있을까? 어혈이 만들어지지 않으려고 하면 신장과 간이 피를 여과하는 기능이 정상화시켜야 되고, 신장과 간이 피를 여과하는 기능을 정상화시키려고 하면 신장과 간에 있는 병들고 노후세포는 떨어져 나가고 새로 분열된 건강한 자식세포로 바꿔줘야 돼요. 그리고 피가 맑다고 하더라도 이미 여러분들이 사혈을 안 해서 이미 막혀있는 혈관은 맑은 혈액이든 오염된 혈액이든 혈관이 막힌 데는 영양분이 공급될 수가 없어요. 근데 그 막힌 혈관이 굵은 동맥과 정맥이 아니라 말초 모세혈관이라는 데 문제가 있어요. 혈관이 막힌 건 그대로 놔두고 약 먹고 주사 먹는다고 그게 뚫릴 수 있느냐, 신장과 간이 회복돼서 어혈이 더 이상 만들어지지 않게 하는 효능이 있겠느냐고 따져보면 지금 현대의학은 심천 생리학을 받아들이지 않고는 순환기계통의 질병은 여러분들이 풀 수 없다는 것을 공부를 배우면 배울수록 실감을 하실 거고, 제가 면허도 없이 한의 양의도 배우지 않고 이 30년 동안 이거를 전 세계 휘젓고 다니면서 이렇게 보급할 정도 되면 그 치료 효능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이것이 오랫동안 이렇게 보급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상식은 누구나 한번 들으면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어떤 약을 만들어도 그 약이 피를 맑게 하는 효능이 없다든가 말초모세혈관을 막고 있는 혈전을 녹이거나 없애서 핏길을 열어주는데 효능이 없다면 완치의 효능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단계 단계 이걸 배우다 보면 요즘 이렇게 코로나처럼 이렇게 유행하는 병들도 심천 생리학 속에서 심천 생리학과 기존에 있는 학문하고 되면은 어느 것이 더 예방하고 치료하는데 뛰어날까 하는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나중에 체계적으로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그렇지만 우선은 이렇게 감염성 이렇게 예방할 적에는 모두가 이제 기저질환이 있고 면역기능이 떨어진 사람들은 이 감염성 질병은 피하는 게 좋고, 요즘은 가급적이면 서로 안 만나고 거리를 두게 하는 게 서로의 사람끼리 살면서 우리가 예의고 에티켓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 다음 시간에 또 이거 연결해서 또 설명드릴게요. 여러분들 반가웠습니다. 됐나? 짧게 했어?
딱 맞.